어제에 이어서 본문의 온유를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온유로 번역된 헬라어 단어는 동물을 훈련시켜 통제하다의 뜻입니다. 곧 타고난 성품이 아니라 훈련된 성품을 말해요. 내 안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외부로부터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제는 온유가 외국어와 같다. 원래 내 안에 없는 건데 배워서 학습해서 실천한다를 강조했습니다. 그렇게 온유가 동물을 훈련시키다인데요. 사람이 훈련시켜 사용하는 대표적 동물이 개입니다. 마약 탐지견, 군견, 경찰견, 구조견 등으로 전문적인 훈련을 받아 사람을 돕는 개들 많습니다. 꼭 그런 개가 아니어도 평범하게 집에서 기르는 개여도 다 훈련시켜서 같이 삽니다. 손님이 오면 짖는 개, 산책하다 다른 개를 보면 짖는 개, 주인을 무는 개, 이런 개들이 있죠. 그러니까 인터넷 영상물을 보면 전문가로부터 그런 개들이 훈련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빠르면 두세 번 안에, 뭐 많아야 다섯, 여섯 번 안에 태도가, 행동이 교정됩니다. 그것도 하루 안에 다 고쳐져요. 그걸 보면서 사람보다 낫다는 생각이 듭니다. 사람은 개보다 훨씬 더 똑똑하고 분별력이 있지만 잘 안 고쳐지는 면이 있습니다. 잠시 고쳐지더라도 다시 과거의 습관으로 돌아가요. 자식 키워보면 알고 또 사실 나 자신도 그렇습니다. 사사기로 하면 이스라엘이 우상숭배하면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 된다를 모르는 게 아닙니다. 아는데도 우상숭배를 합니다. 사람은 옳은 일을 하기보다 자기에게 좋은 일, 이익이 되는 일을 하고 합당한 일을 하기보다 익숙한 일을 하는 성향이 있습니다. 우상숭배가 그래요. 죄인 줄 알지만 우상숭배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심판하십니다. 그리고 회개를 해요. 그런데 빨리빨리 회개하는 게 아니라 이십 년, 사십 년 걸려서 회개를 합니다. 사사기에서 하나님의 심판 기간이 일, 이 년이 없습니다. 십팔 년, 이십 년, 사십 년 긴 기간의 심판이에요. 탕자 비유도 마찬가지이죠. 돈 다 떨어졌습니다. 그럼 바로 아버지에게 가냐? 그렇지 않습니다. 어떻게든 먼 나라에서 살아보려고 애를 씁니다. 돼지가 먹는 것만 먹어도 거기서 있으려고 하지 아버지에게로 돌아가지 않아요. 돼지는 먹어도 본인은 못 먹는 지경에 가서야 뒤늦게 다 잃어버리고 그때 가서야 아버지에게 돌아갑니다. 사람의 회개가 그렇게 빠르지가 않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 심판하시고 이스라엘은 드디어 회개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심판을 거두어 주셔요. 그러면 다시 우상숭배합니다. 그걸 열세 번 반복하는 게 사사기의 내용입니다. 개는 다섯 여섯 번 훈련하면 행동 교정이 되는데 사람은 교정이 잘 안 돼요. 사람이 짐승을 훈련시켜서 다스리는 것보다 사람이 사람을 훈련시키는 게 훨씬 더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렇게 온유함이 훈련된 성품인데요. 본문의 문맥은 선생에게 요구되는 덕목이고 상황은 교회 안의 갈등 상황에서 발휘되어야 하는 선생의 온유함입니다. 그걸 선생 되신 예수님과 갈등하는 제자들로 연결을 하겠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는 주간, 곧 고난 주간 목요일 저녁에 제자들과 마지막 식사를 하시고 제자들의 발을 씻겨 주십니다. 원래는 제자들이 선생의 발을 씻기고 종이 주인의 발을 씻기는 거죠. 이건 상식입니다. 그런데 선생 되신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겨 주셔요. 그러면 발은 원래 언제 씻는 거냐? 밖에 나갔다가 들어올 때, 집에 안에 들어오면서 발을 씻습니다. 당시는 지금처럼 발 전체를 덮는 신발이 없고 또 지금처럼 아스팔트 길이 아니라 다 흙길이기 때문에 흙길을 가죽끈으로 덮은 샌들을 신고 다니면 발이 더러워집니다. 집에 들어오면 다 발을 씻어요. 그러면 예수님이 제자들과 저녁 식사하기 전에 집에 들어왔을 때 발을 다 씻었어야죠. 그런데 식사하는 도중에 발을 씻습니다. 그 말은 발을 안 씻었다는 거죠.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기실 때 제자들이 발 씻었는데 왜 또 씻나요? 이런 말을 하는 제자는 없습니다. 발을 다 안 씻고 있는 상태라는 거예요. 왜 발을 안 씻고 식사를 했느냐에 대한 이런 해석이 있습니다. 성경이 명확하게 말하진 않지만 연결되는 이야기가 있어요. 그것은 제자들 사이에 일어난 갈등, 누가 크냐, who is the head, 누가 머리냐의 갈등입니다. 예수님 십자가 지시러 예루살렘에 가시는데 그것도 인자가 고난을 받고 죽고 사흘 만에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를 분명히 얘기하셨는데도 제자들은 못 알아듣고 자기가 믿고 싶은 걸 믿어요. 예수님 이번에 예루살렘 가시면 왕 되시고 높은 권세자가 되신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야고보와 요한의 경우는 나와 동생을 예수님 좌편 우편에 높은 자리에 앉게 해달라 말하고 다른 제자들도 그런 Who is the head를 놓고 싸웁니다. All of them, 다 싸웠다고 말해요. 그 말은 내가 높은 자리에 올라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발을 씻어야 될 때 누가 예수님의 발을 씻겨줘야겠어요? 제자 중에서도 가장 낮은 자가 발을 씻겨줘야겠죠. 그런데 아무도 자기가 낮고 작은 자라 생각 안 합니다. 다 내가 헤드고 큰 자가 돼야 된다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아무도 예수님의 발을 안 씻겨드렸을 수 있다. 그리고 자기들 발도 안 씻었다. 의 해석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면서 교훈, 훈계를 주셔요. 강조점은 그런 제자들의 어리석음 갈등 상황에서 예수님이 어떻게 대응하시느냐 이에요. 먼저는 가르치십니다. 낮은 자가 높아진다. 작은 자가 큰 자가 된다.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 가르치십니다. 그리고 본을 보이십니다. 선생된 자가 제자들의 발을 씻기셔요. 겸손의 본, 섬김의 본을 보여주십니다. 정말 큰 자는 어떤 일을 하는지를 알려주십니다. 곧 예수님이 야단만 치실 수 있습니다. 너희들 다 손들고 벽에 가 있어. 이런 식으로 화내시고 야단 치실 수 있죠. 내일 내가 십자가 지고 죽는데 너희들은 그렇게 갈등하고 싸울 수 있어. 그런 말씀 하실 수 있죠. 그러나 온유하게 제자들을 대하십니다. 겸손히 발을 씻겨 주셔요. 곧 예수님이 그런 상황에서 화내시거나 분노하시거나 소리 지르시기보다는 도리어 본을 보여주시고 정확히 가르쳐 주십니다. 그렇게 제자들이 예수님의 온유함을 봐요. 그리고 배웁니다. 그리고 나중에 베드로가 그걸 실천합니다. 사도행전을 보면 헤롯 왕이 야고보 사도를 감옥에 가두고 죽입니다. 그러자 백성들 반응이 좋아요. 그래서 베드로도 죽이고자 감옥에 가둡니다. 날이 밝으면 베드로는 죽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긴장하고 두려워할 수 있죠. 그런데 베드로는 침착합니다. 침착한 정도가 아니라 아예 자요. 천사가 와서 베드로를 깨울 때 옆구리를 쳐야만 일어날 정도로 깊이 잠이 듭니다. 내일 사형당하는 사형수가 깊이 잠을 잘 수가 없죠. 불안해서 두려워서 잠을 못 잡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깊이 잡니다. 그 말은 죽음의 공포를, 사망 권세를 이기고 있다를 말해요. 원래 베드로는 안 그랬습니다. 죽는 걸 두려워했습니다. 예수님 십자가 지시기 위해서 대제사장에게 잡히셨을 때 사람들이 베드로를 알아보고 내가 예수와 같이 있던 자가 아니냐 했을 때 베드로는 다 부인합니다.
그런 베드로가 이제 변화가 되었어요. 내일 죽는다 하는데 잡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자연인 베드로 안의 성품이 아니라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훈련되고 변화된 성품이 드러납니다. 원래 베드로에게 없는 건데 예수님 때문에 갖게 된 성품을, 온유함을, 태도를 드러내요. 우리와 자녀들에게도 예수님으로 말미암는, 말씀으로 말미암는 학습되고 훈련된 신앙적 습관과 태도와 언어와 실천이 있기를 바랍니다. 말 한마디를 해도 권위가 있고 세상과 다른 말을 하기를 바래요. 부모로 하면 부모의 축적된 지혜로 자녀를 권면하기보다 성경의 지혜와 기도를 통해서 자녀를 권면할 때 하나님의 말씀이 그 심령도 변화시키는 겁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지도력과 통찰력이 있길 바랍니다. 본문으로 하면 온유, 총명, 행함, 지혜가 있기를 바래요. 그렇게 말씀으로 말미암는 예수님을 닮은 훈련된 성품으로 살아가는 우리와 자녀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을 본받는 성품과 실천과 자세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본성에 따라 자연인으로 살지 않게 하시고 신앙인으로 거듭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우리를 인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훈련된 신앙을 실천합니다. 새벽에 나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남은 시간 공간들을 살아갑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 복을 내려 주옵소서. 마음의 소원을 만족케 하여 주시옵소서. 간구하는 기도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